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6절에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창세기 4장은 인류가 최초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장면으로 시작되지요. 농부였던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동생이었던 아벨은 목자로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히브리서 4장에 보면 11장 4절에 보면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이유를 믿음에서 찾고 있습니다. 아마 가인의 제사에는 마음의 중심, 그러니까 믿음의 정성이 아마 결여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결과입니다. 가인은 자신의 예배가 거절당하자 몹시 분하여 하면서 안색이 변합니다. 성경에서 안색이 변했다라고 기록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나팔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직역하면 얼굴이 땅에 떨어졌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망과 자신감, 기쁨으로 얼굴을 향해야 할 얼굴, 하늘을 향해야 할 얼굴이 실망과 분노, 좌절감에 사로잡혀서 땅을 향해서 얼굴이 쿡 고개를 처박힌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겪고 있는 문제가 바로 이거죠. 우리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우리의 존재를 무시당하거나 아니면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 거절당할 때 우리는 분노하게 됩니다. 내가 가족들에게 쏟은 사랑과 헌신을 몰라줄 때, 무시할 때 우리는 크게 상처받죠.
내가 기대했던 만큼과 기대했던 만큼의 인정이나 아니면 상처를, 인정이나 어떤 칭찬을 받지 못할 때, 오히려 또 다른 사람이 인정받을 때 우리는 마음이 땅으로 곤두박질 치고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다들 행복해 보이는데 내 현실만 초라하게 느껴질 때에 우리는 비교의식을 경험하게 되고 열등감 때문에 마음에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마음이 이렇게 분노와 시기심으로 가득 찼을 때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하나님은 가인의 감정, 가인이 느끼는 그 감정에 대해서 무시하거나 억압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인이 느끼는 감정을 인정해 주시면서 그 감정의 뿌리를 스스로 돌아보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가 분한 것이 분하고 있는데 웬일이니? 네가 안색이 변했구나. 어찌 된 것이니? 그러시면서 7절에서 놀라운 처방전을 제시하십니다. 먼저 가인에게 이 감정에 대한 회복의 길을 알려주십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이 말씀은 네가 올바른 일을 행한다면 왜 당당하게 얼굴을 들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질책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반대인 거죠. 얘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복해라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격려의 말씀이었습니다. 가인아, 이제는 너의 행동을 바로 잡아라. 너의 마음을 돌이켜라. 그러면 다시 나와의 관계 속에서 떳떳하고 당당한 얼굴, 기쁨이 충만한 얼굴을 회복할 수 있단다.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는 현실적인 경고의 말씀을 또 주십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이 엎드려 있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바츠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라바츠라는 단어는 아예 누워있는, 아니면 펄썩 철퍼덕 주저앉아 있거나 완전히 이렇게 쉬는 것을 의미할 때 성경에서는 라바츠라는 단어가 곳곳에 쓰이고 있습니다. 또 시편 23편 같은 경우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실 때에 나를 쉬게 하신다 하시죠. 이럴 때 이 단어 라바츠를 쓰고 있습니다. 또 잠자다라는 번역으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나쁜 마음을 품는 그 순간부터 죄는 그 사람 옆에서 철퍼덕 주저앉아가지고 그 사람을 정복할 틈을 노리면서 계속해서 항상 호시탐탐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죄는 사람의 마음의 문 앞에서 24시간 웅크리고 앉아 있으면서 나쁜 마음을 실행으로 옮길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늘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인이 처음에 어느 정도로 화가 났었는지, 또 동생에 대한 시기심, 미움이 어느 정도였는지는 모르겠어요. 순간적이었을 것이죠. 사실 하루 자고 나면 다 잊어버릴 수도 있는, 새 출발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길어도 일주일이 가겠습니까? 다 잊어버리고 새 출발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자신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질 않고 계속해서 붙잡고 품고 있었던 거예요. 가인이 나쁜 마음을 붙잡고 매일 곱씹고 곱씹고 곱씹으니까 이 죄가 옆에서 바싹 붙어 있다가 어느 순간 가인의 마음을 훅 비집고 들어가서 결국 동생을 죽이는 악한 행동을 실행하도록 사로잡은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가인처럼 마음이 무너져서 어지러운 상태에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답답해서 잠도 못 이루고 마음엔 한숨이 가득한 그런 분이 혹시 계신가요? 기대했던 일이 다 어그러져 버리고 누군가와 비교당하고 마음은 상할 대로 상해져 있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죄는 실패와 좌절, 억울함과 분노의 감정을 계속 우리가 붙들고 있을 때에 그 틈을 실행으로 옮기게 하기 위해서 그 틈을 항상 노리면서 옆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솔직하게 기도하고 도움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지 않고 계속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느 순간 죄는 그 사람을 훅 점령해 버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마음을 죄로 실행할 그런 것으로 정복해 버리죠. 움직이게 만들어 버리죠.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그 다음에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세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기서 다스린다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마샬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마샬은 왕이나 통치자가 백성을 다스릴 때 사용하는 강력한 단어이죠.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죄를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인아, 죄가 너의 문 앞에 늘 주저앉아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지만 아니야, 너는 죄를 다스릴 수 있다. 너는 상황을 바꿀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우리 자신을 연약한 존재로 늘 생각하죠. 특히 죄에 관해서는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또 죄를 지었네. 아, 나는 어쩔 수가 없어. 아, 오늘도 넘어졌네. 아, 나는 앞으로 또 넘어질 거야. 연약하다고 스스로를 생각하면서 때로는 정죄하면서 그렇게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죄에 그냥 사로잡혀서 순순히 끌려갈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시질 않는 거예요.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셨어요.
그리고 죄를 오늘 말씀처럼 마샬할 수 있는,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놀라운 영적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넘어져서 얼굴을 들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 행동을 위로하시면서 아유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감성적인 위로하시고 끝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관점을 말씀하셔요. 아니야 얘야, 너는 죄를 이겨낼 힘이 있어. 죄를 다스릴 수 있단다. 내가 그 힘을 주었어. 너는 죄를 다스리는 자란다. 우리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일깨워 주시면서 강력하게 격려하고 계세요. 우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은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4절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니라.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에 그 집의 여주인이 보디발의 아내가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을 유혹했죠. 그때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도망쳤습니다. 이게 바로 죄를 다스리는 능력인 것입니다. 유혹의 자리를 피하는 것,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바로 죄를 다스리는 행동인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왕의 진미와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뜻을 정했다고 성경에 보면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목숨을 걸고 믿음의 순결을 지키기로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죄들이 우리를 유혹할 때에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죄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포기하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죄가 24시간 옆에 대기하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호시탐탐 틈을 타고 있다가 결국은 그 사람을 장악하고 그 죄를 실행에 옮기게 만듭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회개하라고 외쳤을 때에 처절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고백하죠. 하나님, 나의 마음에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너는 죄의 노예가 아니란다. 너는 죄를 다스리는 자란다. 이 정체성을 분명하게 붙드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오늘도 축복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